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다 All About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서소라입니다. 구구팔팔 일이사라고 들어보셨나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고 싶은 간절한 뜻이 담긴 숫자인데요. 인테리어에서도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은 바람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인테리어 그 첫걸음으로 숯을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신소재 신제품, 오늘은 숯의 무한 변신, 새집증후군 방지제 참길 액티바 칠공칠입니다.
한 통에 삼십오만 원인데 이번 행사 기간 동안 이십오만 원.
요즘 새집 증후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시죠. 저도 새 집에서 이렇게 눈이 충혈되거나 두통 때문에 정말 고생한 적이 있는데요. 이런 새집 증후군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아까 설명도 쭉 들었는데 액티바 칠공칠이 어떤 거죠?
예, 예. 예, 예. 액티바 칠공칠은요, 새집 증후군 방지제입니다. 근데 이 새집 증후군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대개 보면은 차단이나 흡수예요. 예, 그런데 저희 제품은 차단과 흡수도 물론 하지만은 공중에 떠다니는 이런 유해 물질을 갖다가 그런 물질을 갖다가 파괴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맑은 공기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참길 액티바 칠공칠은 세계 최초 환경 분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을 비롯하여 다양한 특허 출원을 통해 효과와 기술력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요거는 참숯이죠.
참,
예, 요거는 대숯이고 요거는 야자수 숯입니다.
예, 예.
야자수. 요렇게 세 가지의 숯을 갖다가 세 가지의 숯을 갖다가 요렇게 갈았는데, 이 숯이 아무리 첨단의 숯이라고 하더라도 이 공업용 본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숯은 아무리 미세한 입자로 돼가 있어도 이렇게 생명이 끝나는 거죠.
수, 어, 그죠.
그렇잖아요.
예.
특별한 본드를 개발을 했어요. 이렇게 송진하고 아마인유하고 오동유, 대두유 이렇게 해서 예, 오일류를 갖다가 함유를 해가지고 이렇게 본드를 만들었습니다.
음, 뭐야.
예, 일반 이런 공업용 본드에 비해 가지고 접착력이 무려 세 배가 강해요.
천연 식물성 원료를 사용하면서도 기존 방지제보다 더 높은 접착력을 자랑하며 액상 형태로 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한 점은 환경 친화적인 면과 기능성을 모두 강조한 것으로 참길 액티바 칠공칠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디아이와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 쉽게 페인트 칠하듯이.
누구나 칠할 수 있어요. 누구나. 예, 예. 그렇죠. 그냥 롤러로 가지고 벽에다가 그냥 문질러만 주시면 돼요.
액티바 칠공칠과 함께 전시된 자동빨래 건조대도 관람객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자동빨래 건조대는 리모컨 하나로 간편하게 모든 기능을 작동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기존 제품에서는 볼 수 없는 건조 기능을 갖추고 있어 날씨에 상관없이 빨래가 빨리 마를 수 있도록 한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날씨가 계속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더위를 식히기 위해 물의 사용량도 늘어납니다. 샤워나 등목 같은 것이죠. 하지만 수압이 낮은 집에서는 물줄기가 졸졸졸 나오는 탓에 샤워를 해도 시원한 느낌을 받지 못하는 경우라면 여간 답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원함을 즐기는 사이 생각보다 많은 양의 물이 하수구를 이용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 속에서 물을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는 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물 사용량이 많은 여름, 어려운 주머니 사정을 감안한 절수형 샤워기 제품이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절수형 샤워기는 수압이 낮은 가정에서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샤워기의 구멍이 작게 설계되어 있어 기존 제품에 비해 높은 수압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구멍이 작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수압으로도 기존 제품에 비해 물의 양을 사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는 점은 이 제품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게 수압은 일 킬로그램 압력으로 해서 서로 동일한 수압 조건인데, 일반 샤워기에서 사용되는 물의 양하고 이 절수 샤워기에서 사용되는 물의 양하고 같은 시간에 어느 정도 물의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한 장비거든요. 여기 이제 상단에 이제 이게 눈금까지가 육 리터 정도의 물 사용량인데, 한 삼십 초 동안 물 사용하는 양을 보면 그 일반 샤워기가 이제 같은 시간에 사용했던 물의 양이 절수 샤워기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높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하시다가 이제 이 제품을 이제 바닥에 놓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구십 도 이상이 이게 꺾이면 물이 자동으로 이제 멈추게끔 도와주는 기능이 있어서 샤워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머리를 감거나 이제 또 이제 아이를 씻길 때나 애완견을 이제 씻길 때 이제 뭐 물칠을 하고 이제 비누칠을 하는 동안에 이제 보통 이제 바닥에 두지 않습니까? 바닥에 두는 동안에 이제 물이 낭비되는 걸 이제 막아주는 제품이죠.
또한 이 제품에는 세라믹 볼을 내장하여 원적외선을 방출시키는 효과가 있으나 내구성이 약할 수 있다는 단점을 보완하여 기존 제품과의 차별화를 시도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아로마 필터가 첨가된 샤워기를 비롯하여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절수 샤워기 제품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무더운 여름 절수 샤워기로 몸과 마음 모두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데렐라와 백설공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멋진 왕자님과 함께 아름다운 성에서 행복하게 살았다는 점을 들 수 있을 텐데요. 그 시대로 돌아가서 멋진 왕자님을 만나는 건 쉽지 않지만 벽에 약간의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 신데렐라와 백설공주가 살았던 중세 유럽의 중후하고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석의 질감과 내구성을 살리면서도 시공이 간편하고 맞춤형 대량 생산이 가능한 인조석을 사용하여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노래방 등 상업시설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 앤틱스톤 회사는 아, 게르마늄 돌가루와 그리고 어, 석고, 석고와 황토를 가지고 소성을 시켜서 만든 그 제품이고 친환경 소재이면서 기능성을 갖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예.
원적외선을 방사하는 게르마늄과 항균작용이 뛰어난 천연 황토가루를 사용하여 화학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기존 제품과는 달리 건강을 생각한 친환경적 소재를 사용했다는 점을 가장 큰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제품은 원료 자체가 많은 것이 들어간 것이 아니고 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 석고와 그리고 아, 게르마늄 돌가루, 황토, 아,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 원료만 가지고 소성을 시키기 때문에 아, 그 제품 자체로서도 충분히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는 건축용 석고와 불에 잘 타지 않는 불연재를 사용하여 강한 충격이나 화재에도 안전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어떤 기능성도 갖고 있지만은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아, 소방법에 저촉이 되지 않는 아, 불연재, 사실 이것이 가장 큰 특징일 수 있습니다.
시각적인 아름다움과 더불어 건강까지 생각하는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입소문을 타고 있다고 하네요. 폴딩 도어를 비롯해 여러 창호문과 건축물에서 기존 한 장짜리 판유리에 비해 방음, 단열 효과가 뛰어난 복층 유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다 더 튼튼하고 안전한 복층 유리를 만들기 위해 사용되는 소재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유리를 만들기 위해 흡습제, 부질, 치오콜이라는 화학 재료와 더불어 단열간봉, 용접간봉이라는 두 종류의 봉이 들어가는데요. 이 재료가 바로 단열간봉입니다. 스페이서라고도 하는데요. 폭이 구 점 오 밀리미터부터 십일 점 오 밀리미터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안에 흡습제를 넣은 후 창 사이 틈에 끼워 사용한다고 합니다.
건축물의 양식에 따라 다양한 색깔의 단열 간봉을 이용할 수 있는 점은 기존 제품과 차별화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 복층유리 자재는 옛날에는 기존 알루미늄, 알루미늄 색깔로 해가지고 알루미늄 스페이스 바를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이제 건축물의 양식에 따라 가지고 흰색으로도 쓰고 검정색으로 쓰고 컬러가 이제 다양하게 이제 딴 제품보다 이제 월등한 이제 음, 퀄리티를 갖고 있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흡습제는 복층유리 중간 공기층 사이에 지속적으로 침투하는 수분을 흡수해 항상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며 결로를 예방하기 위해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네. 첫째로 또 소음도 많이, 소음이 많이 이제 저하되고, 둘째로는 이제 기존의 난방비에서 한 많이 이제 절약이 된다고 보여지죠.
친환경 녹색 사업이 화두로 떠오르면서 단열 및 방풍, 보온 효과가 뛰어나 에너지 절약에 큰 역할을 담당하는 복층유리. 앞으로 더 튼튼하면서 훌륭한 디자인까지 갖춘 복층유리에 대한 수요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몽당 연필로 예쁜 편지지에 정성스럽게 편지를 적어보기도 하고, 두근대는 마음으로 밤새 종이학을 접기도 하고, 마음을 전하는 방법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인테리어도 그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다 올어바웃 인테리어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